예, 일 차로 험난한 구간 통과했는데요. 앞으로도 그런 구간이 계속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정신 집중해서 앞으로 가야 되지만 이 부분은 좀 인상적이고 하니까 한번 좀 잠시 여유를 내서 찍어봅니다. 이 깎아지르는 계곡과 요게 주봉이 아니라고 하네요. 주봉은 좀 더 가야 했다고 그러네요. 여기 지금 정면에 북한산 삼각산이 잘 보이죠? 조금 이제 오늘은 좀 구름이 껴서 그런가 좀 희미하게 보이긴 하는데, 예, 삼각산이 잘 보이고요. 아, 요게 칼바위다. 요게 예, 요게 칼바위고 요게 이제 도봉 주능선이네. 예, 예, 도봉산을 새롭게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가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뭐 누가 또 이렇게, 예, 여기 암릉 구간이 그럴싸하네요. 멋있게 가면서 이렇게 이제 철조망에 있는 걸 이게, 이게 저 가이드레일에 있는 걸 밑에서 봤거든요. 예, 거기가 여긴가 보다. 예. 여기 가드레일 있으니까 지금 그거 믿고 <laughs> 촬영하고 있는 거지. 아이고, 예, 옛날에는 가드레일도 없이 저런 간단한 줄 같은 것만 가지고서, 예, 지금도 저걸 잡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? 아, 잡으라는 것 같다. 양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버틸 수 있게 해놨네 보니까. 예. 아이고, 촬영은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한번 쭉 한번 조망해 보겠습니다. 예, 저기 이제 우이암 보이는구나. 예, 도봉 주능선을 타고 이제 쭉 가면 우이암이 나오는데 생각같이 또 가깝지가 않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가운데 무슨 지형지물이 다른 게 없으니까 가까이 보이는데 막상 가보면 꽤 멀리 갑니다. 저쪽에 이제 우이 무슨 우이령 능선인가 보구나. 저게 근데 지금은 이제 못 가게 이제 해놓은 거. 예, 이쪽으로 가는 길은 있는데, 예, 예, 요 한 커트 한 장면 남겨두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 건데요. 자, 또 이제 촬영 이 정도 하고 또 정신 집중해서 가야죠. 예, 촬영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. 예, 우이암 한번 클로즈업하고, 예. 꼭 손가락 같기도 하고요, 사람 같기도 하고요. 예.